존중 경 상윳따 니까야 육의 이입니다. 빨리어로는 가라와 숫단데, 이 비쿠보디 스님은 이 가라와를 reverence, 이 reverence가 존중이란 뜻입니다. 그래서 reverence라고 번역을 했는데, 이 reverence보다 우리가 약간 쉬운 단어는 무슨 단어가 있냐면 respect라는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. 존경이라는 같은 뜻입니다. 그러니까 뭘 존중을 해야 되는가, 이 얘기를 이 경에서 다루고 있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참으로 나는, 이때 나라는 것은 부처님을 말하는 겁니다. 내가 바르게 깨달은 바로 이 법을, 이 법이 바로 담마입니다. 존경하고, 이것도 모자라서 존중하고, 그리고 그것에 니사야, 의지하여 머무르리라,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. 부처님께서도 부처님께서 바르게 깨달은 이 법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의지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. 이 법이 얼마나 훌륭한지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. 양누나항, 양이라는 것은 관계대명사고, 누나 할 때 이 누나 요거하고 아항 이것의 준말입니다. 누나라는 것은 여기서 참으로 그런 뜻이에요. 실로. 아항이라는 것은 이것은 나란 뜻입니다. 이와양 땀모, 이 땀모라는 것은 담마에 격변하고, 마야 내가 아비삼부또 할 때 이 아비라는 것은 아비담마일 때 이것은 수승하다는 그런 뜻으로 많이 쓰이고, 이 쌈부또 할 때 이 쌈이라는 것은 강조입니다. 여기서는 쌈마하고 같은 뜻이에요. 바른이란 뜻입니다. 바른.
붓도, 이 붓도라는 것은 붓다의 격변화인데 이 붓다라는 것은 깨달은이란 뜻이죠. 그래서 이 붓도라는 것은 깨달은, 그래서 여기 바르게 깨달은. 땀에와, 이 땀이라는 것은 다음에 담망할 때 이것과 격을 맞추기 위해서 이게 대격입니다. 목적격, 법을. 그래서 그 법을, 그, 그 다음에 애와, 애와라는 것은 강조의 뜻이에요. Only. 그래서 바로 그 법. 여기 보게 되면 바로 이 법이란 뜻이 되어집니다. 이 법을 싹까뜨와, 여기 뜨와가 앞에 하나 있고 뒤에 뜨와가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이 뜨와 이렇게 나오면 이것을 절대 분사라고 그렇게 말합니다. 이 절대 분사라는 것은 이전 시대를 말합니다. 그래서 이전에 어떻게 하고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는 겁니다. 영어에서는 완료 분사구문이라고 말을 하는데 싹까뜨와, 이 싹까뜨와 할 때 이 싹까라는 것은 싹까로띠에서 나왔습니다. 이 싹까로띠가 뜻이 뭐냐면 to respect, 존경하다 뜻이에요. 그래서 여기 존경하고 이렇게 말한 겁니다. 가룽, 이 가룽이라는 것은 이것은 존중이란 뜻이 됩니다. 거의 같은 뜻인데 가룽, 까뜨와, 까뜨는 한다는 거예요. 돈, 존중하고서 우파니사야, 이 니사야 하게 되면 의지인데 이 우빠를 쓰게 되면 강조가 돼요. 그러니까 많이 의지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의지하여, 그 다음에 위하레야는 우리가 머물다 할 때는 위하라띠 이렇게 쓰게 되면 이게 머물다 그런 뜻입니다. 위하레야 할 때 이 레야 이렇게 쓰게 되면 이런 것을 원망법이라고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머무르리라. 참으로 나는 내가 바르게 깨달은 바로 이 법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무르리라. 우리도 이 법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의지하여 머무르는 그러한 수행을 해야 실제로 윤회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
Let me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것은 영어의 용법에서 I we will과 같은 뜻입니다. 예를 들어서 let me introduce myself 하게 되면 나를 소개하겠다. 뭐뭐 하리라 그런 뜻입니다. Then 그렇다면 honor. 그래서 이 honor가 존중하다, 존경하다. respect 존경하다. 그래서 존경하고 존중하고 and dwell, dwell이 바로 머물다 이 뜻입니다. Independence on, independence on이 뭐뭇에 의지하여, 이 dependence가 바로 의지란 뜻이에요. 의지나 의존. 그래서 숙어로 independence on이 무엇에 의지하여란 뜻입니다. This very, 이 very가 형용사로 쓰일 때는 바로 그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this가 붙었으니까 this very는 바로 이. 그래서 여기 보면 바로 이 법을 존중하고 할 때 이렇게 번역한 겁니다. 담마, 이 담마 할 때 이 D자를 이렇게 대문자를 쓰게 되면 실제적으로 부처님께서 설했던 가르침이란 뜻으로 많이 씁니다. 이 법을 의지해서 머무르리라. 어떤 법이냐면 to which, 이 which가 바로 관계대명사인데 여기에 관계대명사 양 할 때 그 양을 바로 which로 바꾼 겁니다. 이 to는 어디에 걸리느냐면 뒤에 awaken, awaken to가 뭐뭇을 깨닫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to which I have fully, 내가 온전하게 깨달은, 여기서는 바르게 깨달은 바로 이 법을 의지하여 존중하고 존경하면서 머물겠다는 부처님의 심경이 담긴 아주 훌륭하고 아름다운 경구입니다. Let me then honor, respect, and dwell in dependence on this very Dhamma to which I have fully awakened.